평상시에 입술이 너무 컴플렉스여서 오늘은 피부과에서 필러를 맞기로 했습니다. 입술 마취가 들어갔고요. 스타록스를 같이 하기로 해서 피부 전체도 마취를 했습니다. 필러 맞고 나왔고요. 총 1 중에서 저는 0.8만 사용했습니다. 저는 지금 상태가 딱 마음에 드는데 일주일 정도 지나면 붓기가 빠진다고 해서 2주 뒤 리터칭을 한 번 더 하기로 했습니다. 남친은 제 얼굴을 매일매일 보는데 입술 필러 맞고 나서 알아볼 수 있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나 옷 갈아입어야 돼요.
지금 뭐 갈아입어요.
바지만 입으면 돼.
갈아입어, 빨리 갈아입어. 갈아입었어, 빨리 갈아입어.
어?
갈아입어, 빨리.
응?
갈아입어.
나 얼굴 빨개?
어, 조금.
많이 빨개?
음.
얼마나 빨개? 얼마나 빨가냐고.
홍조 낀 것처럼.
홍조 낀 것처럼?
응.
홍조 심하게 하지 말랬는데.
아, 그래?
괜찮아?
하지 마. 그럼 집에 가.
아니, 할 거야. 많이 빨개.
음. 왜 이렇게 다 열려 있어, 모공이?
이게 다 뚫었으니까.
아, 원래 그런 거야?
응.
다 열려 있는데?
응. 괜찮아?
못생겼네.
어? 괜찮아? 뭐?
예쁘지?
난 안 예뻐?
구두가 더 예뻐. <laughs> 빨리 빨리.
입니다. 오늘 제가 휴가를 갔다 와서 제가 이제 정말 갖고 싶어 했던 구두가
눈치도 없고 코치도 없고. 오빠 진짜 눈치 없다.
여러분들께
아니, 눈치가 없다고.
왜?
어?
왜?
눈치가 없어. 눈치가 없는 이유는 이따 편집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왜? 왜?
피곤하죠, 뭐야?
응? 아, 나 피곤하지. 아침부터 나갔는데.
나도 되게 피곤해. 나 밥도 못 먹었어. 먹은 게 없어.
나도 못 먹었어.
여보도 그래?
응.
나 초코바나 먹었는데 똑같네, 나랑. 왜 이래?
응. 바빴어. 나는 밖에 계속 있었잖아. 집에 못 들어가고. 눈치 없는 이 사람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눈치 없는 이지훈.
눈치껏 눈치껏 치껏 치껏 치껏.
눈치가 1도 없어요. 나 뭐 변한 거 없냐니까.
얼굴 빨개진 거밖에 없는데?
없다고? 얼굴 빨개진 거 말고?
봐봐, 나 봐봐. 눈썹을 뭐 한 거 같은데?
눈썹을 뭘 해. 피부과 갔다 왔는데 눈썹을 뭘 해.
모르겠네.
화면으로 만나보세요.